성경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아멘. 요한계시록 오 장에 사도 요한이 보았던 환상에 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가보지 못한 천국에 관한 환상들을 사도 요한을 통하여 알게 하시고, 요한이 글로 기록하여 우리의 믿음의 소망을 갖게 하시니 성경의 말씀이 우리에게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이 시간 사도 요한이 먼저 환상으로 보았던 천국에 관한 하늘의 비밀들인데, 환상을 보니 세 가지. 첫 번째는 두루마리가 있더라, 그죠? 두루마리가 있더라. 하나님의 성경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앞에는 어린 양 앞에 거문고가 있더라. 하나님을 찬양함이 있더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특별한 것은 거기에는 향이 가득 담긴 금으로 만든 대접이 있더라 그랬어요. 여기에는 성경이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데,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할렐루야. 음, 우리들의 기도는 우리가 구하고 부르짖는 순간 이 땅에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 기도는 향기가 되어서 하늘나라 하나님 보좌 앞에 올라가는 것이다. 음, 축복합니다. 우리들의 기도가 모두 다 하나님의 보좌 앞 금대접에까지 올라가는 아름다운 향기가 되길 바랍니다.
기도의 가치, 음, 우리가 하는 기도가 어떤 가치가 있는지를 알기를 원합니다. 가치를 아는 자는 그걸 소중히 여깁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의 가치를 알면 기도를 귀히 여기고 소중히 여기며 그것을 세상 어떤 것보다 귀하게 여기게 됩니다. 기도는 사람이 하지만 사람이 하는 이 기도를 하나님이 어떻게 반응하시느냐, 하나님이 어떻게 이 기도에 관하여 반응하시고 이 땅에서 기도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오늘 사도 요한의 환상을 통하여 우리가 참으로 은혜 받는 것은 우리들의 기도가 이 땅에서는 어쩌면 사람들은 그렇게 말하죠. 기도하는 사람들이 소란스럽다. 특히 통성으로 기도하는 사람들, 방언으로 기도하는 사람들 보고 우리는 이해할 수 없다. 음, 저렇게 소란스럽게 부르짖느냐 라고 말하지만 당장 우리의 눈에는 그렇게 보일지라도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는 향기로운 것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릇도 아니고 가장 귀한 그릇인 금 대접에 담겨지는 것이라는 거죠. 꼭 축복하기는요, 우리는 기도가 수고스럽고 때로는 힘이 들고 때로는 육신이 고달픈 일이지만 성도들의 기도하는 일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가치 있는 일인지를 깨달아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기도의 힘과 기도의 은혜가 있기를 원해요, 여러분. 음, 내가 기도하는 이것이 당장 사람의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무엇이 되는지를 우리가 알게 될 때 날마다 때마다 우리의 기도가 더 힘있고 능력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럼 특별히 이 시간에 기도가 왜 향기인가? 다른 것도 아니고, 그죠? 왜 우리들의 기도를 향기인가? 그래서 우리 성경에 있어서 특별히 그럼 향은 뭐냐는 겁니다. 향기는 무엇으로 쓰임받고 있느냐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될 때, 아, 기도는 이런 것이구나를 다시 알게 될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제가 성경에 향기는 하나님 앞에 무엇이었는지 한번 몇 가지 말씀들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자, 기도가 향기다라고 할 때 그럼 향기는 뭐냐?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를 다시 깨닫게 되기를 원합니다. 자, 첫 번째, 그러므로 기도는 하나님이 받으신다. 창세기 팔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을 교독합니다. 이십 절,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아멘. 노아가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립니다. 우리 기독교에서의 제사는 오래전부터 불에 태워드리는 제사, 이 특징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보시면 알겠습니다만은 뭐 제사라는 것이 하나님 앞에만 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수많은 이방의 종교에서도 제물을 드리고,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 바울도 그 당시 많은 이방 종교에서 그들의 신들에게 드렸던 제물에 대하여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가 논란이 될 만큼 다들 제물을 드리는데, 여러분이 보시면 알 거예요. 귀신한테 드린다고 하지만은 먹는 건 다 사람들이 먹어요, 그죠? 어, 어, 그죠? 귀신들에게 드린다고 말만 해놓고 끝나면 다 자기들이 먹어. 그런데 하나님 앞에 드리는 번제는 다 태워드리는 번제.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드리는 번제는 뭡니까? 불에 태워드리는 거예요. 불에 태워서 드리는 것이.
불에 태우는 것은 뭐냐? 그것을 통하여 향기를 올려드리는 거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드리는 모든 번제와 예배들이 오직 하나님께만 올려지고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기를 원합니다. 사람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오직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높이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뭘 드려서 자꾸 받으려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자. 온전히 하나님만을 높여드리자. 하나님 높인다고 말하면서 돌아앉아 자기 거 먹지 말고 하나님만을 높입시다. 자꾸 예배 열심히 드리는데 나는 왜 이러냐 그러지 말고 예배만 드리고 드리는 것만으로 모든 기쁨을 삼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어떤 분은 그래요. 아, 나 예배 열심히 드렸는데 왜 나를 이렇게 뭐 안 해주냐 그러는데, 뭐 받으려고 예배 드렸어요, 여러분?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해요, 여러분. 그것만이 은혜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 기쁘시게 예배 드리는 것도 우리에게 축복이에요, 여러분. 근데 그 복을 다 누리고도 또 엉뚱한 복을 구하냐고요, 여러분. 아멘 해요, 빨리. 아니, 그 복을 누리고도 왜 엉뚱한 복을 가지고 원망하고 불평하냐고. 이미 귀한 복은 다 받아놓고. 아멘 아니에요? 내 일생에 하나님 한 번도 안 빠지고 예배 드렸다면 그거 복 받은 사람이지. 그렇게 예배 드릴 수 있는 건강은 누가 주었으며, 그렇게 예배 드릴 수 있는 믿음은 누가 주었으며, 그렇게 예배 드릴 수 있는 생명은 누가 주었는데 그 복을 받고도 뭘 사람들이 알아주니 안 알아주니 뭐 그래. 어, 여러분 생각도 웃기죠? 어, 웃기잖아요, 여러분. 그 복을 다 받아놓고도 뭐 사람들이 알아주는 것에 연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복을 이미 누렸는데. 아멘. 새벽기도 열심히 하는 것도 자랑 삼지 말라고요. 복을 받았으니까 새벽기도 열심히 드리지. 다 받은 복이에요, 여러분. 우리들의 예배가 하나님께 향기로 올려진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본문에서 보고 싶은 건 다른 게 아니에요. 그게 이십일 절에 보면 그렇게 노아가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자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셨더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예배를 우리들의 열심으로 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예요.
사도 요한이 하나님의 나라를 보니까 아유, 금대접이 있고 그 대접에는 향기가 가득한데 알고 보니까 그 향기가 성도들의 기도들이라는 거야. 야, 이 땅에서 성도들이 드린 기도가 하나님 앞에 향기로 다 가득한 거예요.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우리가 드리는 기도를 하나님은 다 받으시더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내가 다시는 너희들을 멸하지 아니하리라. 반드시 하나님의 반응이 있다. 하나님의 반응이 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오 절의 말씀을 함께 봅니다. 다 같이 시작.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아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히스기야 죽을 병에 걸렸지만 하나님 한 번만 살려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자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셔서 그 히스기야를 살려주시면서 하시는 말씀, 이사야 선지자에게 하나님 이렇게 말합니다. 이사야야, 너는 왕에게 가서 전하여라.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나 하나님은 너의 기도를 들었고 너의 눈물을 보았다. 내가 너를 낫게 하겠다. 이 말씀은 히스기야에게 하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하는 말이에요. 내가 왜 히스기야를 살려주느냐? 나는 그의 기도를 들었고 그의 눈물을 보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 앉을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기억하십시오. 나의 기도는 부르짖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도하는 것을 그대로 들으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할 때는 좋은 말로 해야 돼. 하나님이 다 듣고 계시는데 엉뚱한 소리를 하고 그래요. 하늘나라 올라가 보니까 우리들의 기도가 다 하나님 앞에 올려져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다 듣고 계시는 것, 보고 계시는 것, 그게 기도예요. 기도가 향기라는 것은 뭐냐? 하나님 앞에 다 올라가더라는 거예요.
오늘 나의 기도가 힘들고 어렵지만 내가 무릎 꿇을 때마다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다 보시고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이다. 두 번째, 기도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거야. 기도가 향이 된다는 게 뭐냐? 기도가 향이 된다는 게 뭐냐? 레위기 일 장 구 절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앞으로 나에게 번제를 드리면, 제사를 드리면 그건 번제로 드리라. 그걸 전부 제단 위에 불살라 번제로 드리라. 왜? 너희들이 불을 태워서 향기를 나에게 올려드리면 그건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다. 근데 향기로운 냄새라는 것은 그저 사실만을 전할 뿐인데, 그러면 하나님 앞에 향기는 무엇이냐? 이게 좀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우리에게 전해지질 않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다른 번역을 좀 찾아보니까 표준 새 번역은 훨씬 더 정확하게 우리를 알려주고 있어요. 자, 똑같은 본문이지만은 우리 표준 새 번역으로 한 번 더 봉독해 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제물을 가져온 사람이 내장과 다리를 물에 씻어주면 제사장은 그것을 모두 제단 위에다 놓고 불살라야 한다. 이것이 번제인데 이는 제물을 불에 태워서 그 향기로 주님을 기쁘게 하여 드리는 살라 바치는 제사이다.
아멘. 이는 제물을 불에 태워서 그 향기로 주님을 기쁘게 하여 드리는 것이다. 우리가 왜 불에 태워 드리느냐? 향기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향기를 기뻐 받으시는데, 그래서 번제를 드리는 것이고, 우리들의 기도도 마찬가지더라. 향기가 되더라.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 향기로 올려지는 것이고, 그 향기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한다. 할렐루야.
여기에 놀라운 비밀이 있어요. 기도는 우리가 힘들어서 하고, 기도는 우리가 어려워서 하고, 기도는 우리의 문제 때문에 하는 것 같고, 기도는 우리를 좀 해방해 달라고 하는 것 같지만 실상은 우리가 기도하는 그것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한다. 아멘. 우리가 물론 기도를 여러 가지 이유로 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몸이 아프면 꼭 기도해라, 뭐 어려우면 기도해라 그러는데, 성경은 몸이 아플 때는 기도해라, 병들면 기도해라, 사업이 망하면 기도해라, 자식이 시험치면 기도하라 그러지 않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랬어요. 항상 깨어서 기도하라 그랬어요. 오래 기도하라 그랬어요. 왜 그랬을까 생각해 보니까 기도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아멘이십니까? 우리가 무엇으로 여호와를 기쁘시게 할까? 우리가 무엇으로 여호와를 기쁘시게 할까? 이 땅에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줄 믿습니다. 내 받은 이 은혜, 이 구원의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하나님 앞에 보답하며 살아갈까? 저는 어느 날 이 말씀이 저에게 크게 다가왔어요. 그래, 우리가 지금까지는 기도를 뭐 내 문제를 해결하고 내가 도움받으려고 기도하고 내가 어려워서 기도하고 내가 살려고 기도했는데 우리 신앙생활이 고작 이것으로 끝날 건가요? 어? 우리가 일생 동안 부모님에게 이것 달라 저것 달라 저것 달라 저것 달라 그러고 부모님 돌아가니까 그렇게 마음이 아프고 힘들더라고요, 여러분. 지금은 그 부모님 앞에 해드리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철이 없을 때는 늘 이것 달라 저것 달라 그러고 그러다가 일생을 그러시고 돌아가시는데 얼마나 지금은 어떻게 할 바가 없나. 우리 신앙생활 일생 그러고 말 건가? 하나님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이것. 근데 살아보니까 여러분 그거 아무것도 아니던데. 이제 우리 신앙이 좀 철들었으면 좋겠다. 내가 어떻게 하면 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그래, 성경에 보니까 내가 기도하는 건 하나님 앞에 향기로 올려진다구나. 하나님은 그 향기를 기뻐하신다는구나. 그래, 그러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누가 보든 안 보든 할 수 있으면 내가 좀 기도해서, 그래, 내 기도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니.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향기로 올려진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 향기로 기뻐하시는 것이고, 이제 우리들의 신앙이 조금 성숙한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자. 저는 우리 한빛교회가 이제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교회가 아니라 그래도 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자기들의 유익만을 구하려고 그냥 아우성치고, 이 땅의 교회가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구별된 처소가 되자. 주의 백성들아, 힘이 여호와로 받은 구원이면 다 받았지. 빨리 아멘해요. 또 받을 게 있어요? 또 더 받아야 돼요? 구원받으면 됐지. 아멘. 구원받으면 됐지 않아요? 이제 우리가 드릴 건 감사요, 찬양이요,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요, 기도하는 것이요. 기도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우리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가운데도 기도를 쉬지 말자고 외쳤던 것은 우리가 뭘 복을 받자는 게 아니고요, 이런 환난 중에도 기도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한 교회 정도는 기도를 멈추지 않아야 되지 않겠는가? 죽어도, 그래서 죽는다 그래도 전 그래요. 모든 사람이 할 수 없을지라도 전 그래요. 그래도 대전의 한빛교회 정도는 그래도 기도를 계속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이 교회가 대전에서 큰 교회라며. 큰 교회는 큰 역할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교회만 크다고 자랑하지 말고, 그게 무슨 자랑이야? 우리 교회 사람 많이 모인다는 게 나하고 무슨 자랑이야 그게. 그래도 한 교회 정도는 힘들고 어렵고 죽을 것 같아도 하나님을 좀 기쁘게 하는 일을 멈추지 않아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죽을 힘을 다해서라도 그래, 우리 교회 정도는 그래도 좀 기도를 쉬지 않아야지. 아무리 그게 위험해도, 설령 죽을지라도.
이제 우리가 기도하는 게 뭔지를 좀 알고 우리만이라도 그걸 붙들고 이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을 좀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사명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는 향기다. 향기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 그 향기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지. 우리가 뭐 세상에서 사람들에게 뭘 유익을 구하자는 게 아니고요. 기도하는 건 그래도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나의 생명 되신 여호와라 그래. 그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는 다른 길이 아니더라. 그 향기를 하나님은 그렇게 기뻐하시더라. 세 번째, 기도하는 사람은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이사야 오십육 장 칠 절 다 같이 시작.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아멘. 하나님이 주의 교회를 무엇으로 삼으시는지를 너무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 이 집은 뭐 하는 집이냐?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하나님은 그렇게 불려지기를 원해요, 여러분. 교회는 뭐 하는 곳이냐? 하나님이 원하는 것. 사람들은 뭐라고 할지, 뭐 이 교회가 크다 적다, 사람들은 사람의 말을 할지라도 하나님이 말하고 싶은 것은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야. 그렇게 알려지기를 원한다는 거야. 하나님이 교회는 뭐로 소문나기를 원하느냐? 기도하는 집이라고 알려지기를 원한다는 거지. 내 집은 모든 사람이 기도하는 곳이다라고 하나님은 그렇게 일컬음 받기를 원한다는 거지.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거룩한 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다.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 기꺼이 받게 되리니. 아멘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그동안 이 하반절에만 마음이 빼앗겨 있거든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그랬지만은 실상 그 상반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더 놀라운 약속을 하셨는데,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는 하나님이 부르시는 것이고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거다. 아멘이에요, 여러분. 저는 그동안 참 신기했거든요. 아무리 마음이 상하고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기도하고 나면 기쁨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이게 어디서 왔나 생각하니까 하나님이 주신 거더라고. 신기하죠? 아마 기도하고 마음 상하면 나한테 찾아와요. 내가 물려줄게 그냥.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이상하게 기도하고 나면 기쁨이 생긴다는 거야. 기도하고 억울한 사람 나한테 찾아오라고. 내가 그 마음을 다 씻어줄 테니까. 그렇죠? 아무리 힘들어도 기도하면 기쁨이 생겨. 좋은 말 할 때는 아멘 다 해요, 그냥. 왜? 하나님이 기도하는 자에게 기쁨을 주시더라. 내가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다. 기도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거예요. 아멘이에요, 여러분. 세상에 줄 수도 빼앗을 수도 없는 나에게 참된 기쁨을 하나님이 주신다. 기도는 향기다. 그렇죠, 여러분. 향기는 다 기쁘죠. 음. 우리가 아, 이 향기 좋다. 아, 이 향기가 좋구나 그래. 왜? 기쁨을 주니까. 기도는 하나님도 기쁘지 하지만 어떻게 그 향기가 하나님만 기쁘게 하겠어? 아멘이죠. 여러분이 자동차에 타보면 요즘 자동차에도 다 그렇게 향기들 다 우리 해주잖아. 그 주인이 자기 좋자고 했지만은 나도 잠깐 타면 나도 기분이 좋더라고. 아멘. 그 사람 차지만은 잠깐 타면 우리도 아, 향기가 좋으네 그러고 기분이 좋아져. 좋은 말 할 때는 좋은 표정으로 하면. 오늘 하루 기도하는 자리에 있는 여러분을 주님이 기쁘시게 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